좌 인스타그램 크카치99 우 인스타그램 생모우 인사이트 이달의 기자 나는 아직도 죽을 고비를 넘고 있는 중입니다. 5일 개그맨 유상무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안타까운 최근 근황을 전했다. 올해 초 대장암 3기 판정을 받고 지난 4월 큰 수술을 받은 유상무는 최근까지도 항암 치료를 받으며 투병 생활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절친 유세윤과 장동민은 유상무의 투병 생활을 함께하며 밝은 근황을 전하기도 했지만 암을 이겨내고 있는 유상무는 두려운 심경을 감추지 못했다. 유튜브 유상무 TV 유상무는 너무 두려워 인정하고 싶지 않고 당연히 좋아지고 건강해질 거란 믿음으로 싸우고 있지만 현실은 그렇다며 말문을 열었다. 이어 내가 설 무대를 잃고 건강을 잃고 앞으로 몇 년을 장담할 수 없는 고비에 살고 있는 저는 다른 생각할 누군가의 눈치를 보면서 살 겨를이 없다. 오직 행복하고 싶을 뿐이다고 착잡한 심경을 드러냈다. 유상무는 또 수술실에 몸뚱이만 들어가면서 돈, 명예, 성공 그딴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란 거 충분히 알았다며 사랑하는 사람 또 날 아껴주는 사람들과 조금만 행복하고 싶다고 말했다. 또 그는 자신을 아껴주는 모든 사람들에게